안녕하세요, 스펜서입니다. 지난 7일 드디어 마블 어벤져스 시리즈 중 마지막이 될 것으로 보이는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첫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리고 예고편이 공개됨에 따라 지난 4월에 개봉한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의 결말 이후에 히어로들의 상황에 대해서 알 수가 있었는데요.
Thanos did exactly what he said he was going to do. He wiped out
그래서 오늘은 이번에 공개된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첫 예고편을 분석해보겠습니다.
50% of all living creatures.
첫 번째로는 먼저 예고편의 시작과 함께 등장하는 토니 스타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고편 속에서 토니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우주선인 밀라노에 탑승한 채 우주 공간에 떠돌고 있는데요. 토니는 반쯤 파손이 된 듯한 아이언맨의 마스크에 페퍼에게 보내는 영상 메시지를 녹화합니다. 이때 반쯤 파손이 된 듯한 아이언맨의 마스크는 타노스와의 전투 시 거의 다 소모하고 남은 나노 입자들을 사용해서 만들어낸 것으로 추정됩니다. 암튼 그의 말에 따르면 식량은 사흘 전에 다 떨어졌고 산소도 내일 아침이면 바닥이 난다고 합니다. 이 대사를 통해 토니가 굉장히 절박하고 곧 죽을 위기에 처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리고 구조될 희망도 없이 우주를 떠돈다는 게 좋게 들리진 않겠지라는 말을 합니다. 이를 미루어 볼 때 페퍼 포츠 역의 기네스 팰트로가 이 사진 속 슈트를 입고 토니를 구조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추측해봅니다. 원작에서도 레스큐 슈트를 입은 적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다만 한 가지 이해한 점이 있다면 분명 가오갤의 멤버이기도 한 네뷸라와 같이 있는데 왜 우주선을 조종하여 지구로 돌아가지 못하는 것일까요? 과연 이유가 무엇일까요? 두 번째는 우주의 절반을 쓸어버린 타노스가 행성에서 쉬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 타노스의 갑주는 허수아비 형태로 진열되어 있는데요. 이는 원작을 오마주한 것입니다. 인피니티워 후반부에서도 이 모습이 등장하죠. 그리고 이때 타노스의 손상된 인피니티 건틀렛이 등장하는데 루소 감독의 말에 따르면 타노스는 왼팔과 인피니티 건틀렛에 회복이 불가능한 영구적인 상처를 입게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전처럼 무지막지 막강한 전투가 할 수가 없을 텐데요. 이 점이 이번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 어벤져스가 승리하는 유리한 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로 어벤져스의 기지인 업스테이트가 나옵니다. 모든 걸 잃어버린 캡틴은 울고 실종자 명단을 확인하며 절망하는 브루스 배너가 등장하는데 이때 총 3명의 인물이 명단에 보입니다. 명단에 보이는 인물은 바로 스파이더맨과 앤트맨, 슈리입니다. 스파이더맨은 타이탄 행성에서 먼지가 되어 사라졌고 앤트맨은 양자 영역에 갇히게 되었으며 슈리는 여전히 실종된 상태입니다. 과연 슈리는 먼지가 되어서 사라진 것일까요? 그리고 다음 장면에서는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호크아이가 등장합니다. 복장을 보니 원작 속 로닌임이 확실해 보이네요. 배경을 보아 일본임이 확인되는데 바닥에 쓰러진 사람을 보아 야쿠자와 어떤 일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작년 일본에서 야쿠자와 관련된 촬영을 했었는데 그게 호크아이와 관련된 촬영이었나 보네요. 또 갑자기 호크아이가 로닌이 된 걸 보면 그동안 무슨 심각한 일이 있었을 거라 추정됩니다.
예를 들어서 호크아이의 가족이 사라졌거나요. 또 다음 장면에서는 캡틴이 과거 연인이었던 페기 카터의 사진을 보는데 아무래도 시간여행을 할 것이란 걸 암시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블랙 위도우와 캡틴이 어떤 방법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으로 보아 타노스로부터 승리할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을 찾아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다음 장면에는 베일에 감싸여 있었던 어벤져스4의 부제인 어벤져스 엔드게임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루소 감독이 그렇게 아니라고 부정을 했었던 부제라 조금 의아하긴 한데 그래도 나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다만 박지훈 번역가님의 저번 오욕으로 인해서 국내에서는 어벤져스 가망 없음이라고 불리겠네요. 참 안타깝습니다. 이 박지훈 개... 그리고 쿠키 장면에서는 드디어 앤트맨이 등장합니다. 앤트맨의 스캇 랭은 어벤져스의 기지인 업스테이트의 감시 카메라로 추정되는 곳에 대고 얘기를 하는데 몇 년 전에 공항에서 만났었는데 그때 제가 커졌었어요 라며 자기를 들여보내달라고 합니다. 근데 이때 영상을 보던 캡틴이 이거 옛날 영상이야? 라며 의미심장한 말을 건네는데요. 그러자 블랙 위도우는 여긴 정문이야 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 영상은 예전 영상이 맞는데요. 무려 1983년도 영상입니다. 앤트맨은 스캇 랭이 말하는 걸로 보아선 스캇 랭은 저 시점이 1980년도인지 모르고 말하는 것 같은데 앤트맨이 시간여행을 한 것은 일단 기정사실이 되었군요. 그럼 문제는 어떻게 하였느냐인데 영상 속 벤이 앤트맨과 와스프 쿠키 영상에서 양자 영역으로 갈 때 사용한 차량과 동일한 것으로 보아 양자 영역을 통해 시간여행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1대 와스프인 재닛 반다인이 얘기한 시간의 소용돌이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추정되는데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빠져나왔을까요? 암튼 이로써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고 있는 시간여행을 주로 한 이야기가 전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렇게 이번에 공개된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첫 예고편을 분석해보았는데요. 예고편치고는 보여준 게 너무 없어 아쉽긴 하지만 이번 예고편을 통해 여러 정보들을 얻을 수 있었네요. 벌써부터 내년이 기다려지는데 어서 2차 예고편도 보고 싶습니다. 그럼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스펜서였습니다.